주시는 하나님이셨고, 또 지난 시간에 살펴본 대로 거룩한 영향력을 주시며 또 아브라함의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바꿔주면서 복을 주시는, 우리들에게 미래적인 약속을 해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엘 샤다이 세 번째 시간인데요. 우리 엘 샤다이 하나님은요, 우리의 온전한 믿음을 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온전한 믿음. 우리 1절 말씀, 창세기 17장 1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엘 샤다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원했던 것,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밖에 없었어요. 그게 뭐냐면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이 내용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창세기 15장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되는데, 창세기 15장에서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에게 자녀를 주겠다라고 약속을 하시거든요. 근데 아브라함을 바깥으로 끌고 나가요. 그러면서 저 하늘에 있는 별을 봐라. 수많은 별들처럼 내 자녀를 많게 해주겠다 약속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이 바다에 있는 모래를 한번 봐라 그러는 거예요. 이 모래와 같이 내 자손을 많게 해주겠다라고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75세입니다. 75세. 75세 때 하나님이 이런 약속을 하니까 얼마나 이 아브라함의 앞날이 여러분 찬란합니까? 그렇죠? 약속을, 자녀에 대한 약속을 주시는데 그것도 한두 명을 주시는 게 아니라 하늘에 있는 별과 같이 또 바닷가에 있는 모래와 같이 주신다라고 하는데, 얼마나 그 약속을 받았을 때 아브라함이 정말로 황홀했고 얼마나 그날 밤에 잠을 이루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창세기 15장 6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이것을 아브라함이 확 믿었어요. 나에게 주시는 약속으로 내가 확 받아들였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것을 보시고 그를 의롭다고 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그것을 약속을 믿은 아브라함을 일컬어 의롭다라고 하셨거든요. 그러시면서 다시 이제 오늘 17장 1절 본문으로 돌아오면 오늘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라고 한 것은 지금 20년 이상 세월이 지났고 약속을 믿지 못하는 아브라함은 그 마음의 상처투성이고 인생에 나는 패배자다. 나는 더 이상 이제 끝난 인생이구나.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그때에 하나님은 완전하라라는 이 말씀으로 아브라함에게 그때 그 믿음을 다시 회복하라는 명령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아, 우리 다시 한번 해보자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보자. 그때 그것을 믿었고 그것을 나는 의로 여겼지 않느냐. 그런데 시간이 이렇게 지났고 육신적으로는 죽을 몸이지만 나는 엘 샤다이, 전능한 하나님이다. 그러니 다시 시작해보자는 거예요. 다시 해보자는 거예요. 엘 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니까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다시 시작할 수 있다. 순수했던 그때의 그 믿음, 그때 뜨거웠던 믿음, 새로웠던 믿음, 그 믿음 가지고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주 옛날에 나왔던 영화 중에 그 설경구 씨가 주인공으로 나오는 그 박하사탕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그 주인공이 자신의 그 지나온 날 그 삶이 너무 힘드니까 그 기찻길에서 두 손을 들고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 다시 돌아갈래 그래요. 여러분, 돌아가고 싶다고 해서 여러분 우리 인생이 과거로 돌아갑니까? 절대로 그럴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여러분 한 번뿐이잖아요. 연습이 없고 리허설도 없고 우리 인생은 실전입니다. 실전입니다. 아브라함 75세 때 그 휘황찬란한 약속을 받았는데 이제 지금 20년 이상이 지난 지금에 와서 뒤돌아보니까 약속이 이루어진 것도 하나도 없어요. 허무하고 패배주의로 가득했던 그에게 엘 샤다이 하나님 지금 나타나셔서 우리 다시 한번 시작해보자. 다시 할 수 있다.
약속을 기다리지 못해서 아브라함은 그 사이에 사람 의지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육신의 자녀를 얻기도 했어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것과 같냐면, 인간적으로 할 수 있었던 것 해왔지만 그거 틀렸다는 것도 너도 알지 않느냐. 사람 의지하지도 말고 이제는 하나님을 의심하지도 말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다시 한번 해보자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이름도 바꿔주지 않았습니까? 아브라함으로. 그래서 이름이 바뀐 아브라함은요, 이 엘 샤다이 하나님을 다시 만나고 이 엘 샤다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는 회복된 새 사람, 다시 시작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던 겁니다. 다시 시작하는 힘은 어디서 나오느냐? 전능하신 엘 샤다이 하나님을 만나면 어느 누구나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인생은 한 번뿐이고 선택의 연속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선택이 늘 옳을 수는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틀린 선택을 했다, 올바르지 않은 선택을 했다, 그러면 우리는 되돌아가고 싶은데 그렇지가 못해요. 아브라함 경우에도 지금 나이가 99세예요. 99세. 뭘 하기도 지금 에이, 이제 저는 포기할랍니다. 근데 지금 그가 지금 누구를 만났느냐? 엘 샤다이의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시 시작하자는 거예요. 근데 인간적으로 이 99세에 죽을 몸에 뭘 다시 시작합니까? 그렇지만 하나님은, 엘 샤다이 하나님은 약속도 갱신하면서 다시 새로워질 수 있다는 거예요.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시 시작하면 이전보다 더 좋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요, 이런 엘 샤다이 하나님이 계시다는 겁니다. 다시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시는 하나님이 계셔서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컴퓨터를 하다 보면은 갑자기 이게 멈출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뭐예요? 리셋 버튼 누르면 돼요. 그럼 다시 시작되면은 이게 되거든요. 아니, 가끔 기계는 누가 그래요. 때리면 된다. 우리나라 기계는 때리면 된다는 거예요. 그럼 진짜 툭툭 치면은 또 돼요. 근데 여러분, 우리 인생이 때리면 됩니까? 리셋 버튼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우리 하나님, 엘로힘 하나님, 엘 샤다이 하나님은 우리를 새롭게 이전보다 더 좋게 다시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실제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찾아오셔서 다시 시작해보자라고 했던 엘 샤다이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1년 후를 어떻게 만들어준지 아십니까?
창세기 18장 10절에 보니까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1년 후에, 정확히 1년 후에 아들이 있을 것이다. 그 뒤에 창세기 21장 1절과 2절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아. 여러분, 다시 시작하자고 했을 때 하나님은요, 사라를 돌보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집안에 아기 울음소리가 들린 겁니다. 다시 시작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아까 사라가 들었댔잖아요. 1년 후에 아들이 있으리라 했을 때 사라가 장막문에서 들었을 때 사실 사라는요, 그 웃음은 비웃음이었어요. 비웃음. 근데 실제로 그녀가 아이를 낳고 어떻게 행동한지 아십니까? 창세기 21장 6절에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야, 여러분, 엘 샤다이 하나님은요, 다시 시작하게 해주시고 또 다시 시작하고자 하는 자를 돌보시고 말씀대로 행하여 주셔서 결국에는 우리를 웃는 인생 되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웃었다는 표현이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가지고 웃었다라는 말이 없어요. 눈물을 흘리신 적은 있는데 지금 사라가 웃고 있어요. 여러분, 엘 샤다이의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 그 주님 붙들고 다시 시작하는 자에게는요, 그 결론, 하나님과 함께 웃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에 웃는 자가 여러분 승리한 자입니다. 아멘이시죠? 마지막에 웃는 자가 승리한 자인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의 인생 우리가 지금 다 평가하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의 인생 여러분 실패한 인생입니까? 아니, 아브라함 인생 여러분 실패한 인생이라고 누가 이야기합니까? 엘 샤다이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그를 돌보셨기 때문에 여러분 마지막에 웃는 자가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엘 샤다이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딱 한 가지를 요구하고 계십니다. 뭐예요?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여러분, 다시 시작. 우리가 혹시나 믿음 생활하는 가운데 무너졌던 것 있으면요, 오늘 주님 엘 샤다이 하나님이시여, 나의 믿음 생활 다시 시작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뜨거웠던 때로 다시 시작하게 하여 이전보다 더 좋게 해주시고, 그죠? 그리고 마지막에 웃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기도할 때, 아유, 이 시간에 엘 샤다이 하나님 우리를 왜 안 만나 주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로나 이후 참 무너진 거 많아요, 한국교회. 우리 자신부터, 그리고 또 우리 교회, 우리 가정, 혹시나 다시 시작해야 될 것 있으면요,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엘 샤다이 하나님 의지하면서 다시 시작하면 되는 것입니다. 다시 시작하면 우리 가정도 혹 가정예배도 여러분 다시 시작하시고요. 네. 우리 교회도 정말로 우리 주변에 예배가 무너진 성도들 다시 시작하도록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고, 우리 지난주부터 교회 학교 다시 이제 올해 시작했는데 새로운 이렇게 새롭게 여러 가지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학교도 다시 세워지고 다시 부흥하고 다시 정말로 우리 자녀들이 왕왕거리고 아주 그냥 애들 때문에 치여 살겠다 이런 말이 여러분 나올 정도로 우리 교회 학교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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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하고, 우리 청년부도 마찬가지. 교회 모든 구석구석마다 다시 시작함으로 말미암아, 엘 샤다이 하나님과 함께 다시 시작함으로 말미암아 뭐예요? 우리 교회에 웃음이 넘쳐나는 그런 엘 샤다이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 우리 모든 가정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